오늘은 부산에 있는 부경대 캠퍼스에 왔습니다. 또 도심 가운데 이렇게 학교 대학 캠퍼스가 있어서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학교 다닐 땐 잘 몰랐는데 학교를 안 다니니까 오히려 학교 캠퍼스가 더 좋아지네요. 저리로 한번 가볼게요. 부경 National University. 학교 이렇게 교정 좀 거닐다가 지금 여기 학교 내에 있는 정자에 들어왔어요. 제가 어린 이십 대 시절에는 정자라고 하면 그냥 너무 예스럽고 고풍스러워서 좀 부담이 왔었는데요. 지금 현 시점에서 다시 와보니까 어, 이게 너무 우리나라 옛날 선조들의 지혜로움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. 서로 마음에 안정감이 있고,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지붕, 한, 지붕도 너무, 너무 이렇게 건축학적으로도 너무 멋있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또 특히 자연하고 너무 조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데일리 룩은요, 어, 학교에 오니까 그냥 양갈래 머리를 한번 따봤고요.
그냥 양갈래 머리만 닦기에는 좀 심심해서 제가 좋아하는 오리엔탈 룩 프린지 요 귀걸이로 포인트를 한번 줘봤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 귀걸이가 너무 과장되고 크지만 또 이런 면이 약간 좀 유니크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냥 저의 뚝심으로 그냥 이렇게 <laughs> 연출했습니다. 또 이렇게 모자도 써봤고요. 상체가 상의가 이렇게 헤어하고 이게 머리 부분에 너무 포인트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의상은 심플하게 그냥 데님, 또 운동화, 그냥 면티로 이 가방도 이렇게 데님 가방으로, 빅 데님 가방으로 이렇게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음, 보이도록 연출해봤습니다. 물론 저희 뭐 헤어스타일이라든지 귀걸이 이런 모든 것들이 거기가 너무 이렇게 많이 첨가되어 있으니까 나머지는 다 힘을 뺐어요. 아, 그리고 여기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 너무 좋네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연출해서 학교도 오랜만에 교정도 거니로 보고 학교 내 레스토랑에서 티타임도 하고 식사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